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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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범티비입니다. 오늘은 라이더 플레이 또 해보겠습니다. 플레이, 아, 그, 오늘 백사를 깨보는데 저번에도 목표를 다- 달성하지 못해가지고 정말 슬펐습니다. 어이구. 아, 정말 규빈이도 보고 싶고 민석이도 보고 싶습니다. 아, 아, 이거 왜 이래, 왜 일로, 왜 일로 와? 안 왜, 안 외우니까 넌 오지마. 방금 전에 걔도 썸 탔나? 우. 자. 자. 어, 그렇죠. 네, 저기로 갑니다. 일로 가서 저기로 간 다음에 이쪽으로 왔는데 보석이 없으면 저는 안 갑니다. 시간 낭비입니다. 이거, 어이. 어, 야. 어, 잘못 맞췄어. 어, 잘못 맞췄는데 왔어. 어. 근데 쟤는 그냥 쉽게 통과해주고요. 발라주고, 그 다음에 얘, 하, 턱 건드려주고, 두 바퀴 각! 아, 양파링 나왔습니다. 아, 아, 나도 못하네. 아, 죽었습니다. 아, 나 와이파이 왜 켰냐. 에휴. 아, 얘는 또 왜 나와. 아, 진짜. 왜 이래. 아, 한 레벨을 해볼까요? 참고로 저는 레벨업입니다. 레벨업. R E D V E L V E T P 펜입니다. 자, 올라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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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. 어. 보석이 있는 곳은 어디든지 갑니다. 아, 또 보석이 두 개가 있네요. 빨리 가자, 그냥 가자, 그냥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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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야, 비켜, 씨. 오! 제 덕분에 내가 양파링을 깼다니. 아, 이건 껌이죠. 아주 그냥 착착 달라붙는 껌. 오이, 죽을 뻔했다. 어, 채우기로 깰 수 있나요? 이걸로? 야.
야! 다 했는데. 아, 레벨하기로 했죠. 레벨업. 저는 레벨업입니다. 레벨. 많은 분들이 레벨업이라고 하시는데 레벨업입니다. 아, 이거 무슨 앱인가요? 제가 못 깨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. 자, 아, 아, 가자, 가자! 한만 더 할게요. 한만 좀 많이 할게요. 아! 아, 옆집 오겠다. 야, 이거 밟아도 안 가네? 떨어질 땐. 너무 어려워서 하네, 씨. 에이씨, 하네. 어, 이거 뭡니까? 되게 쉬워 보이는데? 맵이. 아! 엄청 많이 왔는 것 같은데. 제 느낌인가요, 그건? 왜 못 가, 여기서? 난 오프로드 출신이라고! 아, 지프차를 데리고 와야 되나? 또? 지프차 데리고 와야겠다, 지프차. 어! 이거 봐요, 이거. 와, 이거 바퀴에, 바퀴, 이, 이거 버그 아닙니까? 왜 여기로 못 가? 아니야. 왜 안, 이, 이건, 이건 또 뭐야? 차 붕 떠서 가? 방금 됐죠? 아, 맨날 여기서 죽어. 맨날 두 번째지만. 아!
야, 이 대여도 안 죽어! 어디까지 그치? 야, 이거 안 해. 왜 쉬운 게 없어, 삶에. 아, 제가 좋아하는 이거 스피드 주는 거. 저 진짜 좋아합니다, 이거. 오. 야, 이건 아니다. 아, 뭐 스피드. 예. 예. 깼죠. 네? 아! 이게 뭡니까? 아, 그때 제가 로빈, 로빈에서 플레이했군요. 아, 이 로빈은 그냥 가는, 부럽네. 웬 투명 인간이 갑자기 나타났지? 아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뛰어, 뛰어, 아, 뛰어, 뛰어, 뛰어. 그렇지. 가자. 아, 그만하겠습니다.